안녕하세요. 여기는 창원특례시 저도 스카이워크 콰이강의 다리입니다. 콰이강의 다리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자, 콰이강의 다리 우천시는 입장 불가합니다. <laughs> 자, 예전에 한번 와봤던데 여기가 콰이강의 다리구나. 예전에 한번 와봤던 데다. 콰이강의 다리. 야, 여기 헬리스 커피집도 있고요. 교량비에서 뛰지 말라는. 와, 여기 저는 여기가 남해인 줄 알았더니 남해견 남해인다마는 창원시에서 들어오는 곳이네요. 뒤쪽은 열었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보면 이렇게. 여기 유리를 이렇게 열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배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를 건너야? 옛날에는 여기서 뭐 신발 주머니 주고 했는 그 말이다.
자, 이렇게 건넜습니다.
그러면 밑에 바닷가도 보이시고요. 저 밑에 바닷가도 보이고 카페가 많습니다. 자, 여기는 창원특례시 콰이강의 다리입니다. 베트남의 콰일강 다리를 닮았다 해서 콰이강의 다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다리를 건너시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건너실 수가 또 있습니다. 양쪽으로 요 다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자, 다리는 이렇게 유리로 볼 수 있게끔 딱 해놨네요. 여기가 이제 저도를 건너가는 다리입니다. 여기 보면 저도 콰일강의 다리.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저도 콰이강의 다리. 지금까지 저도 스카이워크 콰일강의 다리입니다. 자, 이렇게 영화 촬영지이기도 하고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창원 특례시 저도 스카이워크 콰일강의 다리입니다. 콰일강의 다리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자, 콰일강의 다리 우천시는 입장 불가합니다. <laughs> 자, 예전에 한번 와봤던데 여기가 콰일강의 다리구나. 예전에 한번 와봤던 데다. 콰일강의 다리. 야, 여기 헬리스 커피집도 있고요. 교량 위에서 뛰지 말라는. 와, 여기 저는 여기가 남해인 줄 알았더니 남해견 남해인다마는 창원시에서 들어오는 곳이네요. 뒤쪽은 열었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보면 이렇게 여기 유리를 이렇게 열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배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를 건너야? 옛날에는 여기서 신발 주머니 주고 했는데 그건 말이다.
자, 이렇게 건넜습니다. 그러면 밑에 바닷가도 보이시고요. 저 밑에 바닷가도 보이고 카페가 많습니다. 자, 여기는 창원특례시 콰이강의 다리입니다. 베트남의 콰일강 다리를 닮았다 해서 콰이강의 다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다리를 건너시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건너실 수가 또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 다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자, 다리는 이렇게 유리로 볼 수 있게끔 딱 해놨네요. 여기가 이제 저도를 건너가는 다리입니다. 여기 보면 저도 콰이강의 다리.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저도 콰이강의 다리. 지금까지 저도 스카이워크 콰이강의 다리입니다. 자, 이렇게 영화 촬영지이기도 하고요.